네, 김창조입니다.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백삼십팔 점 일육 킬로그램. 나폴리 마피아 버거 먹으려 했는데 다 품절이었습니다. 친구 부부가 품절 아닌 곳 있다고 해서 납치당했습니다. 기대가 엄청 되었습니다. 토마토맛, 발사믹 맛 둘 중에 토마토맛 먹었습니다. 그냥 구천 원짜리 피자빵 맛이었습니다. 광주천으로 조깅하러 왔습니다.
머리 더.
저녁으로는 용봉동의 화석시대에서 삼겹살 먹었습니다. 문흥동 거주민이라면 화석시대 다들 아시죠? 볼링까지 조져주고 십팔 일차 여기서 끝.